새로 사귄 선수 있으신가요? 적어도 말은 해봤다던가.
제가 음, 새로 그 짧은 시간만에 새로 사람을 사귈 만큼 가볍게 만난 스타일이 아니라 건보씨랑 말 좀 했던 것 같아요. 아니, 나 혼자 그냥 건보라고 불려버렸다가 와, 왜 친한 척하지 하고 기분 나빠버리면 어떡해. 난 감당 못해. 나는. 나는 곰한테 찢기고 싶지 않았어.
두, 두 가지 사실을 알아냈어. 언어는 언어도 어쨌든 했고,
아, 왜 정글이야? 음...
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.
아, 가비.
아, 뭐 시작하지? 이 바텀의 매치업을 보니까 아무리 봐도 바텀으로 달려야 할 것 같은 이 느낌.
에코 궁이 쓸, 어? 어!
아무리 봐도 내가 볼 땐 이
왜 지워?
뭐야 이거 레레도?
일부러
레레도 하면 어, 괜찮은데 이렇게까지 달려왔는데 벌써 싸우고 있다고? 벌써 싸움이 끝났어?
그냥 잠견 유형 때문에 저골드는 꽤 나야 돼.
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? 속도 되나?
상반기에 이제 재밌던 상반기는 모르는데 올해 이번에
오케이. 아니 이거는 탑을 봐야겠는데? 씨.
그래도 대- 또 간혹 실패하는 것들이 있긴 한데
어? 보지마. 아니 이건 법 응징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뭐였지? 그 이루마군 그것도 진짜 재밌는데 실패한 거.
지켜줘요. 어?
아니, 아 이가
진짜 열심히 달리고 있긴 한데.
인싸 사용.
맛있다.
들어가.
슈퍼 잡는 캐릭터라서 근거리에서. 왜 이제 바뀌었네. 응, 되돌아왔는데 그 덕 밟, 덕 밟아가지고 배열 받네.
저게 처형이야? 저게 어떻게 처형임?
날라가. 아, 귀엽기만 한 게 아니야. 괜찮아? 괜찮아. 초반에 사이로 공격인 것 같아. 끔찍한 최고의 이유. 넌 이겨야겠다. 상대가 뭔지 모르겠지만 넌 이겨야겠어. 경기를 많아서 아카니